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아이피정보서비스 벤처기업 육성사업 참여기관 모집에 대한 설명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부득이하게 온라인 동영상으로 설명회를 대신하게 된 것에 대해 먼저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사업은 아이피정보서비스 분야의 신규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고 시범 서비스 개발을 통해 아이피정보서비스 분야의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업은 사월 말 계약 이후 십일월 말까지 칠 개월간 진행이 되는데, 다만 과제에 입찰하는 참여기관이 한 개 이하일 경우 재입찰로 인해 사업기간이 다소 조정될 여지가 있습니다. 입찰 과제는 총 열 개로 조달청의 나라장터를 통해 과제별로 개별 공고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과제 선택에 있어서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해당 사업은 과제당 일억 미만의 사업이기 때문에 중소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따라서 소기업 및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우선적으로 조달 개혁이 이루어진다는 점 필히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관기관에서 연구 개발 과제를 제안하고 참여기관이 사업비를 받아 과제를 수행하는 구조입니다. 사업 대상 과제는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정과제 두 개와 자유과제 여덟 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사업비는 과제별로 다소 상이하기 때문에 어, 선택하실 때 착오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사업은 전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사업을 총괄 관리하는 한국특허정보원과 과제를 제안한 주관기관, 과제를 수행하는 참여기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계약 및 협약 체결 후 삼 개 기관의 담당자들이 아이피정보서비스 알앤디 추진팀을 구성하여 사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주요 과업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을 개발 사업으로 알고 계신 기업이 있을 듯하여 과업 내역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해당 사업은 기본적으로 주관기관에서 제시하신 서비스 아이디어에 대해서 시장성 및 기술성이 있는지를 먼저 분석하게 됩니다. 기존에 유사한 서비스가 있다면 이를 차별화할 필요성이 있고요. 해당 비즈니스 모델이나 사업이 타당성이 있는지도 분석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서비스를 홍보하고 투자를 유치할 수 있는 방안까지 제시를 하셔야 됩니다. 서비스가 향후 확장될 것을 고려해서 서비스의 기본 분석 설계안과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확보하고 가공할 수 있는 방안도 제시하셔야 합니다. 이를 토대로 시범 서비스를 개발해서 주관기관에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즈니스 모델 진단, 분석, 설계와 시범 서비스 개발 역량 모두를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기타로 주관기관 전담기관과 협의를 통해서 사업 진도보고서, 중간보고서, 최종보고서, 사업비 지출 정산 등의 행정 업무를 수행해야 한다는 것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참여기관 모집 사이트를 통해 제출된 서류는 신청 자격, 제출 서류 종류, 기재 내용 등 적합성을 일 차적으로 점검하게 되는데, 서류나 서류상의 기재가 불비할 경우 평가 대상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에 제출, 제출 전에 여러 차례 확인을 하시고 서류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장터에 투찰한 금액을 기준으로 가격을 평가하고요. 제안서 및 발표의 내용을 기반으로 기술평가를 진행합니다. 기술평가 점수가 백 점 만점에 팔십오 점 이상인 기업을 대상으로 최고점 순위에 따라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평가 결과는 나라장터 시스템을 통해서 공개가 되지만 저희가 유선전화 및 메일을 통해서 결과를 통보해 드릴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발표 평가는 온라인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줌 클라우드 미팅이라는 화상회의 프로그램이 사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관련 프로그램을 사전에 설치해서 기능을 익혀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평가가 이루어지는 채팅방 입장을 위한 대화명이라든지 방 아이디, 비밀번호는 평가 시작 오 분 전에 발표자에게 개별 통보될 예정이고요. 평가 전에 특허정보원 직원들에 의해서 사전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제안서와 발표자료 작성 시 평가 항목에 대한 내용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용을 빠짐없이 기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신규 직원을 채용하는 경우 가점 일 점을 부여하게 됩니다. 다만 계약 체결 후 이 개월 내에 신규 직원을 채용하지 못할 경우 계약이 파기되고 지원금이 환수되기 때문에 채용이 반드시 가능할 경우만 관련 서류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기관 신청은 사월 육일부터 사월 십칠일까지 십이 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가격, 가격 입찰은 나라장터의 전자입찰을 통해서 하게 되고 서류 제출은 참여기관 모집 사이트를 통해서 접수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별개로 발표 자료의 경우에는 등기 우편 또는 방문을 통해 실물 서류로 열 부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해당 사업은 참여기관이 복수 과제를 대상으로 지원이 가능하고요. 사업 내용이 비즈니스 모델 진단 및 설계, 시범 서비스 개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각 분야의 전문성을 보유한 참여기관 간에 공동수급 형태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협약 체결 후 사업 수행 중에 발생하는 각종 보고서를 전담기관에서 지정한 기관에 제출해야 됩니다. 향후 일정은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신청자가 없어 유찰된 과제는 재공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정이 변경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입찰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다소 많은 서류를 준비해 주셔야 하는데 필수 서류 십삼 종과 해당하는 기업의 경우 이 종의 서류를 더해 총 십오 종의 서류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참여 인력에 대한 투입 등급 확인을 위해 제출하시는 서류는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상의 경력을 최종 합산하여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투입 등급 적용 기준은 제안 요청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과제가 열 개이다 보니 참여 과제별 제안기업의 서류 명칭이 통일되지 않으면 혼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제출하시는 서류의 파일 명칭 규칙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팔 번 서류의 경우 과제번호 언더바 참여기관명 언더바 참여인력 확인 관련 증빙서류 점 피디에프로 만드시고 파일 안에 투입 인력별로 졸업증명서, 재직증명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등 경력을 확인할 수 있는 모든 서류를 포함시켜 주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준비하신 모든 피디에프 문서를 과제번호 언더바 참여기관명 언더바 신청서류 점 zip 파일로 전체 압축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수과제 지원 기업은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복수 지원과제 모두에 대해 동일한 파일이더라도 중복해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입찰 참가 신청서의 경우 입찰 공고 번호는 나라장터 조달 입찰 번호를 입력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입찰 건명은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에 과제번호와 과제명을 반드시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증금 납부 방법은 현금도 가능하지만 가급적 이행보증보험증서로 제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조달 입찰에 투찰하신 최종 금액과 가격 산출 내역서상의 합계가 맞아야 합니다. 항목별 내용은 예시로 들어드린 가격 산출 내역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건비의 경우 이천이십 년도가 아닌 이천십구 년도 학술 연구 용역 단가 기준으로 하시되 상여금은 사백 퍼센트 이하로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경비는 가급적 여비, 회의비, 전산 처리비에 한해서 반영하시고 일반 관리비의 경우도 육 퍼센트 이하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실적은 가장 최근의 실적부터 기재하시되 증빙자료가 사본일 경우 제안 요청서에 명시한 대로 원본, 원본 대조필, 사실과 상의 없음을 확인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사사업 실적은 비즈니스 모델 분석, 검증 및 기술성, 시장성 조사 분석 또는 서비스 개발 등과 관련된 사업 실적만 기재해 주시고 특히 아이피 분야의 실적 위주로 기재해 주신다면 평가위원들로부터 좋은 점수를 받게 되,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달청을 통해 나라장터에 전자입찰하는 방법은 조달청 사이트를 참고하시기 바라고 여기서는 참여기관 모집 사이트에 온라인 서류를 제출하시는 방법에 대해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 요청서에 기재해드린 서류 접수 사이트로 접속을 하시면 과제별로 모집 중인 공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과제를 선택하신 후 지원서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원서 작성 화면은 지원자의 정보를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접수자의 정보를 입력하신 후 본인 확인을 위한 이메일 인증을 먼저 받으시기 바랍니다. 메일로 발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지원서 작성이 가능합니다. 지원 분야 회사명을 입력하신 후 임시저장 또는 다음을 선택하시면 서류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해당 메뉴에서 파일 첨부 버튼을 클릭해서 자신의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압축 파일을 선택해서 파일을 업로드한 후 임시저장 또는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최종 제출 전까지는 기존 파일을 삭제하고 신규 파일을 올리는 등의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변경 사항이 없다면 최종 제출을 선택하셔서 서류 제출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제안 요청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문의가 있으시다면 참여기관 모집 사이트의 참여기관 모집 큐 앤 에이 메뉴나 유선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